올리버 R. 에비슨은 천팔백육십 년에 태어나 천구백오십육 년에 생을 마감한 한국을 위해 힘쓴 독립운동가이다. 에비슨은 캐나다 토론토의 온타리오 약학교를 졸업 후 미국 장로회 해외선교부의 의료 선교사가 되었다. 에비슨은 천팔백구십삼 년 유월 캐나다를 떠나 한국에 도착하였다. 그는 한국에서 역병이라고 불렸던 콜레라를 퇴치하는 데 큰 역할을 맡았다. 그로 인해 한국 정부로부터 신임을 받은 에비슨은 고종의 주치의를 겸하며 제중원의 사 대 원장을 역임하였다. 또 세브란스 의학 전문학교 및 연희 전문학교 교장을 역임하였는데 이는 오늘날 연세대학교라고 불린다. 에비슨은 조선 최초의 면허 의사를 일곱 명 배출하였으며 그의 제자인 김필순과 함께 전 과목에 걸쳐 한국어로 된 교과서를 편찬하였다. 서양의학의 토착화에 누구보다 힘쓴 에비슨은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외국인으로서 처음 건국 공로훈장을 받았다.